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laughs> 희바입니다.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2 영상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저번에 이어서 다크초코 쿠키를 뽑아라 2탄을 좀 준비했거든요. 저번에 크리스탈이 13,000개였는데 이번에 준비한 크리스탈이 25,000개. 과연 나올 수 있을까요? <laughs> 여러분, 그래서 뽑기에서 오늘 최고급 쿠키 상자랑 그리고 최고급 펫 알을 좀 뽑으려고 합니다. 하여튼 그래서 뽑기를 좀 먼저 하기 전에 떼딸출에서 지금 요즘 하고 있는데 유물이 너무 자주 안 나와요. 유물이 너무 안 나온다 진짜. <laughs> 유물이 너무 안 나와. 하지만 제가 그 해골 묘지의 유물 이건 얻었거든요. 이번에 과연 최고급 상자가 나올지 갑시다. 어! 번개 쳐! 번개 친다 또. 아, 예, 그 번개 치네 원래. 아, 번개 치네요. 와, 원래 번개 치구나. 나는 <laughs> 나오는 줄 알았네. 보물 보증서? 보물 보증서 나왔는데요? 아, 이거 두 번 뽑을 수 있구나. 이거 뽑아볼게요. 근데 여러분 보실 게 있다면은 왼쪽 밑에 마일리지 선물 상자가, 레전드 상자가 지금 16,800포인트네요. <laughs> 오늘까지 뽑으면은 몇 개 될까? 아, 근데 지금 레전드 상자 지금 3번을 뽑을 수 있는데 계속 모은 다음에 이번 영상 다음으로 한번 열어볼게요. 가봅시다. 먼저 보물 뽑기 가자! 이게 나왔네요. 곰젤리 아이스크림 한 번 더. 오, 방어막 버블건 이렇게 나오네요. 뭔가 심플하게. 하여튼 갑시다. 최고급 쿠키 상자부터 한번 까볼게요. 하여튼 이번 영상에서 네, 제가 없는 쿠키가 좀 많아요. 제가 없는 쿠키가 뭐 있냐면요, 눈설탕맛, 마법사맛, 오늘 꼭 뽑고 싶은 다크초코 쿠키나, 그리고 펫도 없는 게 좀 있거든요. 이거 특히 지금 낄낄 폭탄을 좀 뽑아야 될 것 같아요. 하여튼 네, 오늘 다크초코가 여러분 좀 나올 수 있게 화면 밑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 눌러 주세요. 고맙습니다. 좋아요 1000개 한번 넣어봅시다. 쿠키런 영상인데 몇 개 올라간지 한번 지켜볼게요. 그리고 아직까지 희바 유튜브 구독 안 하신 분들 희바 구독자가 되어보세요. 이 이벤트 보너스도 있으니까 이거 까면서 갑시다. 첫 번째! 진짜 25,000개네 벌써 크리스탈이. 7개네요. 그럼 레전드가 없다는 거죠? 이제부터 시작이야. 가라! 바로 나오나? 아, 코코아맛 쿠키. 이번에는요! 아이고, 박하사탕맛 쿠키. 두 번째! 8개가 뜨면은 레전드가 있는 거예요.
과연? 아, 이거 머스타드 맛 쿠키. <laughs> 아, 너무 안 나와. 세 번째 최고급 쿠키 상자. 아, 아직 7개네 또. 갑시다! 아, 너무 안 나오는 거 아닙니까, 진짜? 와, <laughs> 와, 여기서 잠깐, 이거 들어왔네요. 오! 들어왔다. 여러분, 잠깐만요, 잠깐만요. 펫 뽑기 좀 해보고. 아닌가? 계속 해야 되나? 펫 뽑기 조금 할게요. 혹시 모르니까. 펫 뽑기는 처음 아닌가? 이것도 나머지 두 개 남았을 때 좋은 거 뜨겠죠? 여우구슬, 어린지. 아, 다크초코가 너무 안 나온다. 펫도 잘 안 나오고. 7개. 과연? 꽃봉오리, 어린지. 여러분 그냥 다 쓸 것 같은데, 나? <laughs> 여러분 오늘 저 다 쓸 것 같아요. 25,000개. <clears throat> 이거 2개 까보고. 뾰로로. 한 번 더. 오늘 레벨업을 좀 많이 해가지고 계정 레벨 31은 되겠다. 또 까볼게요. 무료랑 최고까지. 이거는 뭐 이렇게 기대 안 해요, 나. 이건 기대 안 함. 여러분, 여러분 뽑기 영상 재밌나요, 여러분? 재밌죠? 지금 저도 재밌는데. 근데 너무 확률이 좀 나쁜 것 같아. 없는 쿠키가 좀 많이 나오지. 이렇게 무료 최고 쿠키 상자. 와, 3만 개도 3만 개. 3만 포인트 레전드 상자. 오, 레벨. 갑시다! 아, 해적맛 쿠키. 와, 히어로 쿠키. 레벨 7 되겠다. 또 가볼까요? <laughs> 레전드 상자 3만 포인트요. 그냥 다 써버려, 그냥? 갑시다! 또 해적맛 쿠키. 오, 새로 나왔다! 나이스! 눈설탕 쿠키 얻어줍니다. 제가 없었거든요, 이거? 오, 나이스. 이제 나와야지, 다크초코. 이제 나올 때 안 됐니? 갑시다. 8개다! 야, 나이스! 레전드 쿠키, 뭐야, 레전더리 쿠키. 뭐가 나올까요?
이제 시작이죠? 가라! 아이, 이제 피겨형 왜 나와? 아, 뭐, 닥터 와사비. 마지막은요! 와, 한 번 더 나이스! 바람호수가 얻어줍니다. 나이스. 하나만 더 나오면 이제 레벨 3 되겠다. 하여튼 오늘도 어김없이 바람호수 얻어주네요. 또 갑시다. 8개? 아, 7개. 근육맛. 눈설탕 쿠키 갑자기 잘 나와. <laughs> 마지막 기회, 마지막 기회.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진짜? 7개. 갑시다! 어린 오렌지맛 쿠키. 하나 또 졌다. 여러분 또 졌어요. <laughs> 이걸? 일단 여러분 저 마일리지 레전드 상자 4만 포인트. 무려 여러분 8개를 깔 수가 있는. <laughs> 와, 다음 영상 정말 기대되는데? 레전드 상자 8번 까기. 이럴 거면 저 지금 9,000점을 좀 모아야 될 것 같아요. 하여튼, 와, 근데 대박이다. 8개. 재밌겠는데? 하여튼, 레전드 상자 기대되신 분들, 다음 영상 꼭 봐주세요. <laughs> 무료, 이거부터 깔게요. 무료. 8개? 아, 7개. 용사맛 쿠키, 키에맛 쿠키, 아, 슈크림 쿠키로 해줬고요. 또 줬네? 야, 고급 쿠키 상자 8개. 여기서 과연? 빨리빨리 깔게요. 빨리빨리. 스피드, 스피드, 스피드. 레벨업 다 한 다음에 계정 레벨 30 만들어야겠다. 와, 근데 뭐 에픽은 안 나와. 와, 에픽 하나도 안 나오네. 근데 여러분 진짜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크리스탈 왜 이렇게 빨리 쓰죠? <laughs> 와, 모으는 것도 모으는 거지만, 와, 쓸 때 쭉쭉 따라가지고 금방 다는 느낌? 와, 25,000개 진짜 순삭이야, 순삭.
마지막. 와, 나 진짜 레전드 상자 진짜 기대된다. 이거 8개. 달빛이랑, 네? 달빛이랑 그 바람궁수 레벨업 엄청 많이 하겠는데요? 이것만 하면 레벨 31! 와, 나이스! 젤리가 파란색으로 변했네. 코인도 벌어주고 300만원 있죠, 300만원. 여러분, 떼탈출해서 한번 달려볼게요. 이번에 얻은 눈설탕 맛이랑 펫이 없기 때문에 그냥 그 스포트라이트로 한번 달려볼게요. 스포트라이트. 눈설탕 맛 쿠키. 눈꽃 젤리를 일정 개수 획득하면요, 저 코수염, 뭔가 케이크처럼 생긴 얘를요, 소환을 한대요. 레벨업을 할수록 눈꽃 젤리를 내 개수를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 달려볼게요. 이거랑 스포트라이트랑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 가봅시다. 세 번째 탈출 쿠키, 눈설탕맛 쿠키. 몇 점이 나올까? 이런 식으로. 야, 오랜만이다. 야, 코인 엄청 많이 나오는데? 먹어주면서 벌써 60만 점. 60만 점이에요. 근데 얘한테 지금 이 보물이 괜찮나 모르겠네. 오, 저런 식으로 맞아. 아, 저런 식으로 나왔지. 조그만한 얘가. 위에 게이지랑 밑에 게이지랑 좀 달라요, 여러분. 밀리터리 박스 먹어주고요. 이런 식으로. 오, 좋아, 좋아. 아, 이러면 보물이 괜찮겠네. 코인도 엄청 많이 나와. 나이스! 스포트라이트 좋아. 잘했어. 벌써 200만 점. 아, 저거 조그만 거 되게 빨리 나오니까 좋다. 좋아, 좋아. 괜찮은데요? 제가 좀 떼타출하면서 쿠키가 좀 많이 부족했는데 얘가 나오니까 그래도 좀 점수가 올라갈 것 같은 느낌? 제가 지금 최고 점수가 이제 8,000점이 넘었거든요? 8,000만 점? 몇 점이었지? 아, 저기, 아, 야, 부딪혔어! 야, 점수 불려다가. 근데 레벨 좀 작아가지고 300만 점 넘을 것 같은데? 300만 점. 하여튼 뭐 이 정도? 이 정도? 제 최고 점수가 지금 8,600만 점이네. 9천만 점 갈 수 있을까? <laughs> 하여튼 오늘 하얗게 불태운 크리스탈 25,000개 한번 써봤습니다. 그래서 얻은 거는 눈설탕맛 쿠키를 좀 얻었네요. 눈설탕맛 쿠키 어딨죠?
여기 있네요. 눈설탕 쿠키. 이제 얻어야 될 거는 마법사막 쿠키랑 다크초코인데 언제였지? <laughs> 아, 그리고 저 바다요정 쿠키랑 불꽃정령 쿠키 있잖아요. 이 두 개는 뭐 시청자분 계정으로 좀 보여드릴 것 같긴 해요. 여하튼 레전드 쿠키 영상도 한번 기대해 보시고, 하여튼 희바 쿠키런 영상 좋아해 주신 많은 분들 네, 고맙습니다. <laughs> 다음 영상 쿠키런 영상 때도 뵐게요. 좋아요 한 번씩, 희바 유튜브 구독 고마워요. 안녕.